비루한 열등감. 그게 당신의 범행 동기였군요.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아주 전형적인 쓰레기. 좋아요. 우리 작품으로 다시 돌아가죠. 자, 두 번째 소설의 밤. 나는 평소 단정하던 머리를 헝클어뜨린다. 신중하게 손가락을 움직여 단추를 잠그고 고정하던 머리카락 사이로 손가락을 넣어 움직일 수 없던 생각을 한 걸음 옮겨보면 시간은 과거로 움직이고 어느새 신이 없는 저녁이 찾아와.
한숨을 내쉬고 바라본 거울에 비친 내 얼굴엔 긴장감이 보인다.
재능이란 단 한 올도 없는 얼굴을 감추고 바위 같던 두 다리를 옮겨 이야기를 시작해. 어제와는 다른 내일을 위해 호흡을 시작해. 시간은 초조하게 흘러가고 어느새 신이 없는 순간이 찾아와.
걸음을 멈춘다. 점점 내 눈에 보이는 건 덜덜 떨리는 두 손과 얼어붙은 멍청한 두 발뿐이다.
두 눈을 감고 바람 소리를 들어봐. 어디선가 들리는 발자국 소리.
눈을 떴다. 순간 난 그 어디에도 없다. 그리고 그 누구도 날 발견하지 못한다.
그저 시간 따라 세상 너머를 훔쳐봐. 보이는 건 전부
나의 이야기. 동기 없는 행동은 없다. 힘이 없는 이 찰나를 틈타 이야기를 훔쳐본다. 이야기를 시작해.
이야기를 시작.
신이 없는 순간,
신이 없는 순간 펼쳐지는 나의 막간극.
이야기를 시작해.
이야기를 시작해.
신이 없는 순간, 펼쳐지는 나의 막간극.
신이 없는 순간 이제 한 걸음, 이제 한 걸음.
부조리한 세상에서
필요한 건 이름 없는 영웅, 이름 없는 영웅. 아주 작은 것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세상은 나를 알아봐 줄 거야.
나는 어딘지 모르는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간다.
천천히 천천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주위를 둘러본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이의 울음소리.
여기는 신이 없는 막간극 이야기를 시작해.
그때 자그마한 철문이 열리고 텅 빈 눈을 한 남자가 걸어나간다. 나는 문이 열린 그곳으로 한 발 내딛는다. 아무 반응도 없는 버려진 아이. 자신의 의지론 손 하나 까딱할 수 없는 불쌍한 영혼.
여기는 신이 없는 막간극 이야기를 시작해.
나를 바라보는 그 아이의 눈, 거기서 나는 나를 보았어. 불공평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패배자, 어둠 속에 숨어 이야기를 시작해. 바꿀 수 있다면 아주 작은 것이라도. 신이 내리고 내가 신이 되는 거야. 이게 나의 위대한 결과물이야. 자네가 정말로 날 이해할 수 있을까?